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안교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내파교회를 섬기는 정선옥이라고 합니다. 벌써 한 주일을 마감해 가는 금요일 시간입니다. 한 주일 동안도 주님 은혜 안에서 잘 지내셨는지요? 우리는 오랫동안 팬데믹으로 인하여 교회에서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했지만 이제는 백신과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볼 때에 이제 대면 예배가 멀지 않은 시간에 다가왔습니다. 많은 교회가 대면 예배를 시작하였고 또 남아있는 교회들도 멀지 않은 시간에 대면 예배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점에 안식일을 위해서 잘 준비되는 그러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대면 예배를 위해서 잘 준비되는 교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면 예배를 통하여서 이 교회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세천사의 기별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럼 이제 기도드리고 금요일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한 주일이 마감되어지는 금요일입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한 주일을 잘 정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복주고 거룩하게 약속하신 안식일을 주님의 은혜로 잘 맞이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의 안에서 준비하고 마무리하고 맞이할 수 있는 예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 주일을 마감하는 금요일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번 주 한 주일 동안 살펴본 것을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제일 기 이사야서에서 제십이 과 열방의 소망이란 주제를 가지고 이사야 오십구 장부터 육십일 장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일요일 소지와 월요일 소지에서 이사야 오십구 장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속절없는 죄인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음을 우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소지에서는 이사야 육십 장 일 절과 삼 절을 통하여서 전 세계적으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호소, 여호와의 영광의 구원의 시간이 이스라엘에 우리에게 임하였으므로 그 기별을 선포하라는 하나님의 호소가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소지에서는 이사야 육십일 장 이 절에서 여호와의 은혜해는 희년으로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통해 성취됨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소지에서는 이사야 육십일 장 이 절에 하나님의 보복의 날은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사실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더 깊은 연구를 하는 금요일 시간입니다. 저는 오늘 이사야 육십일 장 이 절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은혜해와 하나님의 보복의 날이 시간적으로 볼 때는 재림이라는 한 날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누구에겐가는 재림이 은혜의 날이지만 누구에겐가는 재림이 보복의 날이 되는 이 한 날이 어떻게 그렇게 달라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날이 보복의 날이 아니라 은혜의 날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생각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이 하나님의 은혜로서 기쁨의 날로 맞이할 수 있는지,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잘못하면 하나님의 재림의 날이 우리가 심판의 날, 보복의 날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생각입니다. 먼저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진심을 이해하느냐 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심을 이해하는 자에게는 재림이 여호와의 은혜의 날이 될 수 있지만 여호와의 진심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는 자에게는 예수님의 재림이 우리에게 보복의 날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볼 때에 욥과 하박국 선지자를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욥과 하박국 선지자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처음에는 욥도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의 진심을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과 하박국이 하나님의 진심을 이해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의문을 가졌고, 의문을 가지게 됨으로 불평과 불만이 그의 삶 속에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도 하박국도 하나님께 왜 왜를 외치며 하나님께 질문하기에 바빴습니다. 그래서 욥도 하박국 선지자도 엄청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풀리지 않은 숙제를 가슴에 안고 왜 나에게, 어떻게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할 수 있을까를 외치면서 더 깊은 수렁에 빠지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이렇게 울부짖었습니다. 하박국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으시는지 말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유다가 이렇게 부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침묵하고 계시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침묵에 원망스러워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혹시 자신이 처한 상황을 방관하고 있지 않는지 아니면 모르시는 것이 아닌지 의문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에 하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하나님께서는 하박국이 처한 상황을 안다라고 하박국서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어진 성경절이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성경절인 하박국 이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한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사람들은 어떤 강력한 통치자가 세상을 지배한다고 생각하고 어떤 강력한 나라가 세상을 지배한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나라나 어떤 사람, 왕이 아니라 어떤 한 정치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하박국 선지자에게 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 진심을 이해하게 되자 상황적으로는 달라진 것이 없었지만 그의 삶은, 그의 생각은, 그의 마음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과 십구 절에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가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였을 때는 그는 왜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느냐고 불평하였지만 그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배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심을 알므로 말미암아 불평 불만이 바뀌어 그의 삶은 하나님께 감사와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는 삶으로 바뀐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바뀔 수 있었던 이유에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니 세상이 달라 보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진심을 이해하게 되면 그 결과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진심을 알아가면 우리의 삶은 달라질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도 달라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뜻을, 진심을 안다면 우리는 그분의 진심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살게 되면은 우리는 마지막 재림의 날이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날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심을 이해하지 못하면 욥처럼, 하박국 선지자처럼 불평과 불만이 가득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 삶을 산다면 자연히 우리의 마지막 날, 재림의 날도 불평과 불만이 가득하여 하나님의 진심을 오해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재림의 날이 당연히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로 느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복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진심을 오해하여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보호의 울타리를 벗어났기 때문에 스스로 보복을 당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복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보호의 울타리를 벗어나 하나님의 보복의 영역 안으로 들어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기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날이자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인 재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그날을 가장 잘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진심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그분의 진심을 아는 것이 바로 재림 준비입니다. 하나님의 진심을 알아서 하나님의 진심에 사로잡혀 사는 삶이 바로 재림을 준비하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름다운 자연을 바라볼 때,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볼 때에, 그리고 우리 주변 상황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의 진심을 알아서 그 진심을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재림을 준비하는 삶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욥이 하나님을 찬양하였듯이, 하박국이 아름다운 신앙 고백과 하나님을 찬양하였듯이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삶을 지속적으로 성령을 통하여서 경험된 삶이 바로 최고의 재림 준비의 삶입니다. 우리 모두 머지않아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며 우리를 향한 그분의 진심을 알아서 그분의 사랑 속에 거하는 복된 재림 준비의 삶을 살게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번 주 교과 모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진심을 매일매일 새롭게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한 그 큰 사랑을 날마다 새롭게 받아들이고 새로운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매일매일 하나님의 새로운 사랑의 삶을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더 큰 하나님의 사랑 속에 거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행복한 한 주일 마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